천구백칠십육 년 병진생 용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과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관련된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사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세 번째는 금전 횡재운, 금전 귀인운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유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기회와 변화 변동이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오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귀인운, 인연수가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삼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여섯 번째는 건강문제, 사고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대인관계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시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